배우 김수미를 피해 도망다니던 가수가 유서까지 쓰고 부른 명곡이 있다는데, 천구백육십칠 년 십칠 세에 가요계에 데뷔해 해외까지 진출한 예쁜 목소리의 이 가수 김수미와 친해진 후 자신의 친척 오빠와 김수미의 만남을 주선했고 둘은 결혼을 하게 된다. 그러나 친척 오빠의 잦은 외도 사업 실패로 김수미는 엄청난 고생을 하는데, 이 가수는 그런 사람을 소개했다는 게 너무 미안해서 한동안 김수미를 피해 도망 다녔다고 한다. 한편 이 가수는 위문 공연을 위해 베트남으로 가야 했는데 다치거나 죽더라도 나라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 유서까지 써야 했다고. 이 곡을 부르면 베트남의 우리 군인들이 고향이 그리워 오열했다는 이 노래는
아, 당신만을 잊지 못할까. 나도 몰래.
정훈이님의 목소리가 가슴을 울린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